최근에 소비하신 것 중에 가장 현명하고 알찼던 사례가 있다면, 그러니까 잘 샀다 이거는.
제가 되게 서민적인 이미지인데 이번에 정말 상류층이 저지르는 쇼핑을 했거든요. 정말 이걸 사기 위해서 10년을 제가 참았어요. 아끼고 아끼고, 그래 내 나이 딱 몇 살 때 그래 열심히 일해서 그때 내가 누려야지. 그때가 지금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차를 이번에 과감하게 <laughs> 이탈리안 형제가 만들었다는 달리는 오케스트라 엔진에서 엔진이 <laughs> 음악이에요. 예. 그래서 타고 싶은 남자 있으면 <laughs> 줄 서요. 네.